윤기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순옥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의 꽃다발 카메라를 향해서 환하게 웃어주십시오. 모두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한 해 동안 정말 먼저 정종감님 앞으로 오십시오. 한국교통장애인협회장 김낙환, 네, 표창패 전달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표창패와 함께 부상으로 상품권 전해드리고요. 꽃다발도 역시 부상으로 상품권과 꽃다발로 축하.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을 향해 환하게 웃어주시고요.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종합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전개해 합니다. 네, 축하의 꽃다발도 전합니다. 네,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내 방에 앉아서 공작지도 뜯어 고치면서 이 체육관을 지었는데.
하고 협조를 구하고 또 이렇게 잘 운영하는 게 그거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다 시간도 다르고 내용이 다르고 요구사항이 다르고 또 그 후원하는 그걸 어려운데 그걸 다 일일이 이렇게 네트워크를 해가 하시는 우리 김유진 관장님, 하여튼 늘 고생하시고 큰 박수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김낙하 회장님은 일주일 전에 저한테 또 감사패도 주시고 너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우리 장애인들의 분들의 복지와 또 안전, 행복을 위해서 늘 앞장서서 주장을 하시고 또 국가에 가서는 투쟁도 하시고 또 많은 자문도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박교상 의장님 저를 늘 우리 집행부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우리 박옥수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장애인 각 단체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후원해 아까 상 받으시는 후원 해주신 분들 함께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미시장으로서 너무 고맙고 시에서 더 많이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기 아까도 명단도 있었습니다만은 개인, 단체, 모든 종교단체, 시민단체, 우리 또 김태학 이사님 나왔습니다만은 금융권 모든 단체에서 조금씩 조금씩 여력이 되는 범위 내에서 도와주셔가지고 우리 구미사회가 좀 따뜻한 게 아닌가 이래 생각합니다. 이런 따뜻한 봉사에 또 후원에 구미시가 그러면 어떻게 보답할 거냐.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애인들의 이동권을 위해서 지금 회장님이 하고 있는 부름콜 이것도 이용률이 낮았는데 최근에 한 달에 10,000건 이상씩 콜이 온다고 하고 그에 대한 차량 부족한 부분 이런 거를 또 확대를 하고 이 시설 복지관하고 체육관의 시설 쪽 손볼 때 이런 부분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택시 휠체어 안 타시는 분들도 불편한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바우처 택시라고 그런 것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우리 차원에서 또 휠체어가 다니는 길이 높낮이가 다르고 울퉁불퉁하고 공사하다 보면은 그런 부분이 놓칠 수 있는 부분을 다시 이렇게 맞추는 이런 부분을 지속적으로 해서 불편함이 없도록 최소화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구미시는 여기 계시는 분들이 더 행복하고 희망을 갖고 할 수 있도록 더 보답하는 차원에서 그나마 구미시가 좀 더 뭘 해야 되느냐, 일자리를 더 만들고 또 구미시에 사시는 것이 더 자부심이 느끼고 보람이 생기도록 축제도 또 더 대표적인 축제를 더 잘 만들고 이렇게 해서 구미가 전국에서 도시가 정말 구미에 사는 것이 그래도 뿌듯하다 이런 마음이 들도록 더 노력해서 구미가 발전하는 도시를 만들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올 한 해 이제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모든 분들께 감사 축하를 드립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와 함께하는 감사 송년회라는데, 사실 요즘에 좋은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았습니다. 이라고 듣기가 쉽지 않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뭘 잘해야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돈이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옷을 잘 입었다고 그래도 그분들을 좋은 사람이라고 하지 않지요. 진짜 좋은 사람들은요, 함께 나누고 함께 하는 분들이 좋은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기쁠 때 함께 웃어주고 슬플 때 함께 손 내밀어주고 다독여주고 이런 분들이 진정한 좋은 사람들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고 있는데, 김유신 감장님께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셨는데 고맙습니다. 고맙고 우리 김낙한 회장님이나 저희가 우리 이제 김장호 시장님 오시고 나서 내년도 예산이 한 해 동안 정말로 많은 사랑을 나눠주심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많이 받으시고 고맙습니다.